A2 901에서 1000까지 하고 A3 1에서 50까지 이렇게 150개를 드릴게요. 슈퍼마켓, 그건 슈퍼마켓이고요. Surname, 이건 last name, 성이에요. Swan, 백조. Swear, 맹세하다 그리고 욕하다. Sword, 그 검, 싸우는 칼. Syrup, 이거는 시럽이고요. Tablecloth, 이거는 식탁보. Tablespoon, 이거는 요리용 그 스푼 있잖아요. 조그만 스푼. 예, 티스푼, 뭐 tablespoon 이런 식으로 그 조그만 요리용 스푼이고요. Talent, 재능. Talk, 말하다. Tan, 이거는 일단 1번이 무두질하다예요. 무두질이 뭐냐면 그 동물의 가죽을 벗겨서 그것을 털 같은 게 많이 났으니까 맨질맨질해질 때까지 착착착 계속 이렇게 이렇게 사포질하는 것을 무두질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1번이 무두질하다고, 두 번째가 태닝하다. 피부를 까무잡잡하게 이렇게 햇빛을 받아가지고. 탱크, 탱크는 탱크고요. 탱커, 이건 유조선. Tap, 이건 탁탁탁탁 치다. 그리고 water tap 그럴 때 수도꼭지 말할 때도 있고요. Taste, 맛보다, 맛. Tasty, 맛있는. Tea, 차 마시는 거. Teach, 가르치다. Teacher, 선생님. Team, 팀은 그런 그룹, 팀이고요. Teapot, 차 주전자. Tear 이렇게 발음하면 눈물이 되고요. 같은 단어인데 tear 이렇게 발음하면 찢다가 됩니다. Teaspoon, 아까 말씀드린 요리용 스푼을 말하고요. Teenager, 10대 청소년들. Telescope, 망원경. Television, TV. Terrible, 끔찍한. Terrific, 이거는 awesome, 멋진. 그 다음에 test, 시험, 시험보다. Thankful, 감사하는. Theater, 극장. Therefore, 그러므로. Thick, 두껍다. 아니면 그 곡물 같은 게 이렇게 걸쭉하다. Thief, 도둑. Thin, 이거는 얇다. 아니면 곡물 같은 게 너무 이렇게 묽다. 그게 너무 흐르는 거 있잖아요. 묽다 그때 thin이라고 하고요. Thirst, 갈증. Though, 비록 뭐뭐이지만. Throw, 던지다. Thumb, B는 소리가 없어요. 이렇게 엄지손가락. Thumb. 그다음에 thump, 이거는 쿵쿵 쿵쿵 소리 내다. Thunder, 이거는 천둥이고요. Thunderstorm, 이거는 천둥 폭풍이고요. Ticket, 티켓은 표. Tickle, 간지럽히다. Tie, 이것은 묶다.
그 다음에 tiger, 호랑이, tight, 꽉 끼는, 꽉 조이는, tile, tile은 타일 바닥 같은 그런 것을 tile이라고 하고, till, 언제까지, timetable, 시간표, tip, 팁은 일단 그 식당에서 왜 엑스트라 주는 거 팁 주다, 팁 그것도 되고요. Fingertip 그러면 이렇게 끝부분을 말하기도 하고요. Let me give you a tip 이러면 비결 알려주겠다 도 되고요. Tire 이거는 이제 자동차 타이어는 다 아시니까 tire는 누구를 피곤하게 한다. Tissue, tissue는 이렇게 티슈처럼 얇은 얇은 막을 말해요. 그래서 그 화장지 티슈도 되지만 어떤 신체에 있어서 얇은 막을 티슈라고 해요. 그다음에 toad, 두꺼비, toilet, 좌변기, token, 표시, tomato, 토마토, tomorrow, 내일, tone, 이거는 말투, tongue, 혀, tonight, 오늘 밤, tool, 연장, 도구, tooth, 이빨. 그런데 한 개를 말하죠. 단수이죠. Toothache, 치통, toothbrush, 칫솔, toothpaste, 치약, top, 꼭대기도 되고 또 팽이도 되고, 타월, 수건, tower, 이거는 높은 탑이나 높이 솟다. Town, 이거는 시내, 마을, 마을을 말하고요. Uptown, downtown 그러잖아요. 그래서 뭐 downtown은 시내고 uptown은 뭐 그런데 타운 자체는 마을이에요. Township, 이거는 행정구역 단위예요. 무슨 동, 무슨 동 이런 것처럼요. Trace, 흔적, 흔적을 따라가다. 트랙, 그 육상 경기할 때 이렇게 쫙 그 달리는 따라서는 선, 그걸 트랙이라고 하고요. 아니면 그런 어떤 것을 따라가다, follow 이런 것도 트랙이고요. Tractor, 경운기, trade, 무역하다, 맞바꾸다. Traffic light, 교통신호등, 트레일러, 큰 트럭, 트레일러이고요. 그 다음에 trap, 잡다. 동물 같은 걸 덫을 놓아가지고 덫도 되고요. 덫을 놓아서 잡다. 트럭, 트럭이고, true, 사실 또는 진실인, trumpet, 악기이고요. 트럼펫 부는 거. 트렁크, 자동차 트렁크도 될 것이고, 그 다음에 나무 몸통, 그걸 트렁크라고 그래요. 그러고 트렁크 하셨으니까 tug, tug는 당기다예요. Pull, 그 다음에 튤립, 꽃 종류고요. Turkey, turkey는 터키고요. 터키가 한국말로 뭐라고 맞죠? 터키라고 하죠. 그 다음에 turtle, 이거는 물거북, 바다거북을 말해요. 그런데 산거북이는 hare이라 그래요.
아, hare는 산토끼구나. 죄송합니다. Tortoise라 그래요. Tortoise, tortoise라고 해요. 산거북이는. 그 다음에 twice, 두 번, twin, 쌍둥이, twist, twist 뭐라고 하죠? 꼬다. 그 다음에 type, type 1, type 2 이럴 때죠. Typewriter, 타자기, ugly, 못생긴, umbrella, 우산, uncle, 삼촌 또는 아저씨, understand, 이해하다, underwear, 속옷, unicorn, 이거는 상상의 동물이죠. 뿔이 하나 있는 동물이고, union, 단체나 연맹, 모임, 모이는 단체고, unkind, 친절하지 않은, unlike, 전치사예요. 뒤에 명사가 와야 돼요. 뭐뭐와 달리. 그 다음에 A3 레벨에 50개 더 드릴게요. Academy, 학원, 아니면 연구, 공부하는 기관. 그 다음에 accent, 강조하다도 있고요. 외국 사람 말투, 억양 이런 것도 되고요. Accessory, 이거는 부속품. 예. 그 다음에 accidental, 우연한, 우연의. 그 다음에 accordion, 아코디언 그 음악 악기고요. Ace, 뭐라고 하죠? Ace는 최고의, 최고 우수한. 그 다음에 adventure, 모험, 앨범, 사진첩, ale, 이거는 맥주의 종류랍니다. 그 다음에 아몬드, L이 소리가 없는데요. 그 아몬드 그 너트요. 아몬드. 그 다음에 alto, 그 소프라노 말고 낮은 음, 여자의 낮은 음. 그 다음에 ambulance, 구급차, amen 해도 되고 아멘이라고도 해요. 그 기도 끝날 때 말하는 아멘이고요. American, 미국의, 미국인, angel, angel, 천사, antonym, 반대말, arms, S가 왔으므로 이것은 무기류가 됩니다. Asparagus, 그거는 초록색깔 야채고요. Ate, 먹었다. Background, 무대에서 그 뒷배경을 말하던가 아니면 그 한 사람의 배경을 말할 때 background. Bacon, 먹는 거, 아침에 먹는 베이컨이고요. Banjo, it's a little kind of guitar, 쬐끄만 밴조 악기인데요. 그 다음에 기타 같이 조그만 거요. Beat, 박자도 되고요. 두들겨 패다, 아니면 이기다 이런 말도 되고요. Beaten, 얻어맞은 또는 대패한 이런 뜻도 되고요. Beer, 맥주, beg, 사정하다, beginning, 시작하는 그래도 되고 시작 그래도 돼요. Belly, 배요. 복부 부분을 belly라고 하고요. Berry, 열매 종류고요. Bible, 성경책. Bin, 이건 통이에요, 통. 예를 들면 쓰레기통을 dustbin이라고 하거든요. 통을 말하고요. Blister, 물집, bloody, 피투성이인, 보너스. 보너스는 추가로 더 받는 것을 보너스.
Bottle, 병. Boxer, 권투 선수도 되고요. 아니면 권투 선수들이 입는 그 있잖아요. 사각 팬티 같은 그런 것도 박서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요. Bracelet, 팔찌. Brandy, 술 종류예요. 브로콜리, 야채 종류고요. Bum, 게으름뱅이. 이것도 아무것도 안 하고 빈둥빈둥거리는 애들. Bum. 그다음에 cancer, 암, 암에 걸렸다 그럴 때 암. Caterpillar, 송충이 아니면 애벌레. 첼로, 악기 종류고요. Central, 중앙의. Certainly, 확실히. Cherry, 그 체리, 그 과일 종류고요. Chess, 이렇게 장기, 서양 장기죠. Chess. China, China는 이제 대문자면 중국인데요. 이렇게 소문자면 그 있잖아요. 그렇게 영국 그 커피잔 같은 거 그런 거 china라고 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chirp는 새가 지저귀다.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chosen, 선택된, 선택받은 이런 뜻이죠. Thank you. 감사합니다.